아가씨, 먹어볼 준비 됐나요? 먹어볼 준비 됐나요? 앙. 어때? 맛있어? <laughs> 맛있죠? 어. 그치, 그렇게 삼켜야 돼. 삼킨 거야? 더 줘, 더 줘, 더 줘? 맛있어. 응, 숟가락을 들- 들라고? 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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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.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잘 먹어. <laughs> 응, 응, 손 말고, 손 말고. 숟가락인 줄 알았다? 응, 응. 너무 잘 먹잖아, 우리 수. 응? 식구랑 먹었는데? 더 줘? 어. 응. 너무 줘? 알았어, 알았어. 아, 왜 이렇게 잘 먹었어? 아, 알았어, 알았어. 이렇게 먹어야지, 이렇게. 응. 다 컸네. 음식도 먹을 수 있고 다 컸네. 더 줘, 더 줘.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꾸 이렇게? 더 줘? 아. 어, 아이고, 잘 먹어. 아이고, 잘 먹어. 이렇게 맛있는 걸 왜 인지 줬어? 이수야, 너 너무 잘 먹는다. 응?